도담이랑 단 둘이서 한국으로 떠납니다. 한국이랑 자카르타는 여섯 시간 반, 일곱 시간 정도로 생각보다 꽤 먼 거리예요. 지난번 갈 때는 남편이랑도 같이 가고 도담이도 컨디션이 좋아서 괜찮았는데 지금은 도담이가 약간 감기 기운도 있고 또 저 혼자 가요. 그래서 과연 도담이가 잘 견뎌줄 수 있을지, 크게 아프지 않고 잘 갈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됩니다. 음, 도담이는 벌써 발리, 싱가포르, 한국 이렇게 세 군데를 갔다 와서 왕복해서 총 여섯 번 비행을 해봤고요. 어, 나름 아기 짐 싸는 노하우가 생겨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짜잔! 다 이렇게 짐을 다 쌌습니다. 큰 수화물용 캐리어에 가득가득 찼습니다. 꿀팁! 바로 이런 이렇게 정리하는, 이거 몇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. 구매하시면 정리하기 굉장히 편해요. 깔끔해 보이고 가서도 큰 무리 없이 바로바로 쓸 수 있고 이래서 제일 저는 이거를 추천드려요. 여기에는 밤에 잘 때 입을 옷들을 그리고 편한 옷을 넣어놨고요. 여기는 외출복, 여기는 편한 옷들과 도담이 목욕 수건, 그리고 담요 등을 넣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도담이 로션들. 로션들 중요할 게 바로 이 손톱 깎기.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아기들 손톱이 생각보다 되게 빨리 자라요. 여기는 도담이 체온계랑 약, 상비약들을 여기 넣었습니다. 물티슈는 한국이 싸고 품질도 좋아서 저는 한국 가서 더 사서 쓸 예정으로 두 개만 가져가고요. 도담이 신발, 그리고 여기는 도담이 수건, 모자, 그리고 턱받이들, 다음 도담이 밤에 잘 때 읽을 책들과 여기는 장난감들은 도담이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추리고 추렸어요. 엄마가 사실 도담이한테 제일 큰 장난감이기 때문에 엄청난 장난감들을 다 많이 가져갈 필요는 없습니다. 새로운 환경에 가면 도담이는 모든 것들이 다 장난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음, 장난감을 많이 가져갈 필요는 없어요. 그리고 이건 도담이 베개랑 여기는 밑에 깔 이불. 도담이가 음, 또 환경이 너무 바뀌면은 조금 잠을 잘 못 잘 수 있으니까 바닥에 까는 이불과 베개만큼은 가져가고요. 여기는 과자랑 분유를 이렇게 좀 몇 개 담아뒀고요. 분유 한 개. 그리고 분유도 너무 부피를 차지하기 때문에 가서 사서 더 먹일 예정이고, 여기는 이건 보온통, 어디 갈 때 따뜻하게 담아가기 위한 보온 이유식통. 이거는 설거지하는 용품. 세제도 저는 이미 구매를 해놨어요. 세제도 꽤 무겁기 때문에 말이죠. 그리고 이거는 어, 간편한 인스턴트 이유식이에요. 도착하자마자 바로 이유식을 만들어 먹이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비상용으로 물만 부으면 바로 만들 수 있는 비상용 이유식을 이렇게 싸갑니다.
아, 참 기저귀도 저는 웬만하면은 저기 현지에서 가서 사는 거를 추천드려요. 기저귀가 진짜 부피를 너무 많이 차지해요. 네, 그래서 이 큰 수화물용 캐리어 한 개랑 유모차 한 개랑 카시트를 짐에다 붙일 거고요. 이 가방은 제가 비행기에 들고 탈 가방입니다. 자, 도담이가 마실 물. 물 진짜 이렇게 꼭 담아가는 거 정말 필요해요. 왜냐면 비행기를 타면은 기압이 달라지기 때문에 아기들 귀가 아플 수 있어요. 그럴 때 이렇게 물 마시게 하면은 좀 괜찮아지거든요. 그래서 물은 꼭 준비해 주시고요. 이것도 도담이, 저희 밤 비행기니까 밤에 분유 탈 물. 그리고 여기 도담이 과자들도 아주 중요합니다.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빠르게 달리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과자가 <laughs> 정말 최고예요. 치발기, 도담이 갈아입을 옷과 장난감 책 하나 넣었고요. 물티슈, 여기에는 도담이 먹을 우유를 그냥 간편하게 여기 안에다 넣어놨어요. 근데 여기 안에 마개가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분유가 역류할 이유는 없어서 또 분유 붓고 뜯어서 하고 힘들잖아요. 그래서 미리 넣어놨고, 이제 도담이 기저귀. 앞쪽에는 도담이 각종 이런 뭐 세정제라든지 로션들, 간편한 것들을 앞에 넣어놨습니다. 아주 간편하죠? 제가 처음 비행기를 탈 때만 해도 도담이 숟가락이며 이유식이며 다 챙겨갔는데 비행기 안에서 웬만한 거는 다 제공을 해줘요. 휴지도 제공을 해주고 사실 물도 제공을 해줍니다. 아기 전용 물을 제공, 제공을 해줘요. 숟가락도 있고 해서 이제는 그냥 그거를 편하게 쓰기로 했어요. 괜히 뭐 이게 찜찜하고 어쩌니 하지 않고 그냥 편하게 쓰기로 하니까 짐도 간편하고 제 마음도 편하고. 여러분 부담 갖지 말고 아기랑 함께 <laughs> 떠나세요. 아기들이 생각보다 비행기에서 굉장히 잘 견뎌요. 그 비행기 자체가 백색 소음이랄까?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떠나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다 말씀해 주세요. 안녕!